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모두 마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하여도 내가 주 위한 고생 남보다 더하였어도 나의 마지막 고백 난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10번을 산다 해도 천년을 수고하여도 눈물이 내 앞을 매일 가려도 모두 날 떠나가도 주위에 내 모든 것 버려도 나의 마지막 고백 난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가 10번을 산다 해도 천년을 수고하여도 눈물이 내 앞을 매일 가려도 모두 날 떠나가도 주위에 내 모든 것 버려도 나의 마지막 고백 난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20절에서 창세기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유대인들이 크게 의미를 부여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3, 7, 12, 40, 70의 숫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숫자들은 완전함과 성취를 상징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이 숫자에 맞춰서 많은 이야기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숫자 7을 통해 완전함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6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7일째 안식을 취하셨습니다. 창조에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휴식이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6일을 일하고 7일째 안식을 하는 것이 옳다 여겼습니다. 숫자 7에 맞춰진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 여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주신 사명을 깨닫고 성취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명의 길은 워커홀릭, 일 중독자가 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것처럼 적절한 휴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 휴식은 그저 여가활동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안식이란 평안히 바라봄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곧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안을 누리는 것이 참된 쉼, 안식입니다. 6일 동안 일하신 것만 창조의 기간이 아니라 7일째 안식을 취하신 것까지 창조에 포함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곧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업적을 세워도 하나님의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자신의 공로와 치적으로 삼는 교만에 빠질 확률이 큽니다. 스스로를 하나님과 동일시하며 자기 이름을 남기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일을 해내는 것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사역을 마친 후에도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겸손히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른 삶의 목표를 향해 열정을 쏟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의 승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는 우리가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만족이 되는 것입니다. 진실한 경배와 마음을 다한 찬양, 말씀을 경외하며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승리를 말할 수 있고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지혜와 힘, 용기를 얻습니다. 주님께서 일하실 때 우리도 함께 일하고 주님께서 안식하실 때 우리도 함께 안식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참된 안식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형상에 따라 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품과 뜻이 우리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힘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셔서 마음의 쉼과 평안으로 주의 길을 분별하여 판단하게 하옵소서. 성과가 크더라도 주님의 방법과 뜻이 아니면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생명의 은혜가 있는 일에는 참여하게 하옵소서. 창조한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넘치는 기쁨과 평안을 얻으신 주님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기쁨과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크신 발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